그때제잠깐가 만나졌는데 헬렙파 유대인들이 자인를구 거부들이 매일 구제에 빠지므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열두 사도가 모든 지자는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 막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절대를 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언제들은 나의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이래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를 그들에게 맡기고 여생서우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양에 힘쓰리라 하니 온 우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테반 것도 빌까 으로 고 디가도르와 디모과 바네 나 밤에 나와 유교에 입교했던 안디옥 사람 니골란네 택하여 사도들 앞에 세우니 사도들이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산이라 안산이라 하나님 말씀이 점점 공성하여 이런 사람에 있는 제자들 제자 수가 더심히 많아지고 허나는 제자들은 문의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스테머니는용권능을 충분하여 큰 지사와 포적의 민간에 행하니. 이른바 자유민들, 즉, 구레네인, 알렉산드리아인, 기르기아와 아시아에서 오는 사람이 들을 해당해서 어떤 자들이 일어났을때만과 더불어 원장할 때, 세만이 지원의 능력 성령으로 말하며 말함을 그들의 능히 당하지 못하여 사람들에 대해서 말하는 한한한이 사람이 무생하나님 보독하는 말을 하, 하는 것을 우리가 들어노라 하리하고. 백성과장로와 선임원들을 총동시켜 와서 잡아가지고 총의 공이 이르러. 거제 증인들의세운이 세운, 이르되, 이 사람인 거룩한 국가 육법을 거슬러 만는 일에 맞지 않냐, 아니하는도다 그의 말을, 그의 말을 이나세에수가 이곳을 허물고 또 보세가 용되게 전하여 준 규례를 고치게 땀을 우리가 드러누라 한 것은 공의 중에 안, 앉은 사람들이다스 때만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아멘.